안녕하세요. 유니가한다 윤이에요. 오늘은 물빛 달빛이 인어공주 종이구관을 한번 소개해 볼 건데 주인공들이 없네요. 자, 그러면 주문을 외워볼까요? 달빛이 나와라! 우와, 인어공주 종이구관이 하나 나왔어요. 자, 그러면 다음 주문. 자, 물빛이 나와라! 짠! 우와, 어때요? 정말 예쁘지 않나요? 자, 여기 반짝거리는 건 손코팅지로 마저 한 거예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달빛이부터 소개해 줄게요. 자, 이거는 몸체고요. 그리고 이거는 가발, 그리고 이거는 변신하는 치마, 그리고 이거는 인어공주 다리고요. 그리고 이거는 액세서리. 그러면 옷을 입혀보겠습니다. 자, 먼저 옷부터 먼저 속빼지. 자, 그 다음 또 여기서 먼저 해야. 완성! 자, 공주로 변신을 시켜볼게요. 공주로 변해라, 얍!
뾰로롱! 이제 물빛이를 한번 소개해 줄게요. 자, 이게 물빛이 인어공주입니다. 그러면 소개를 시작해 볼게요. 자, 이 인어공주도 아까 소개랑 똑같아요. 자, 이거는 몸체, 이거는 가발, 이거는 인어공주 다리, 그리고 이거는 변신 치마고요. 이거는 액세서리. 자, 이제 옷을 입혀볼게요. 자, 일단 먼저 이렇게 하고 깜빡 잊고 있었어요. 먼저 해요. 자, 완성! 자, 다음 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자, 그럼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은 물빛 달빛 인어공주 종이구관을 한번 소개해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유니가한다!